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뉴 카니발이 되겠고요. 디젤 11인승입니다. 등급 프레스티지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1920만원입니다. 기본 정보 볼게요. 19년 2월에 최초 등록 19년형이고요. 연료는 경유, 색상은 검정, 주행거리 이제 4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네, 더뉴 카니발 외관 모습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검정색의 카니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1열 시트고요. 2열 시트, 네, 3열. 네, 실내 전체 모습이고요. 네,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습니다. 네, 키로수 4만 500km 가운데 키로수가 보이고 있고요. 네, 운전석, 보조석, 통풍 시트, 손따 적용되어 있고요. 네, 도어트리 버튼, 차선 이탈과 측방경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센터 fascia 모습, 후방 카메라, 네, 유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블박 있고요. 네, walk-in 버튼, 네, 이건 auto sliding door 버튼이죠. 네, 엔진룸 모습이고요. 네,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네, 성능점검 기록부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입니다. 개인차고요. 어디 하나 교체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네, 미세유나 누유 전혀 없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에 나머지 항목들 완벽한 양호 판정을 좋게 받았습니다. 네, 11인승 차량이 되겠고요. 사람이 많이 타는 곳에 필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내외관 상태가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도 이 키로수, 정 키로수니까요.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저희 이명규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